우선 작가님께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 작가님께 좀 근황을 물으며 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嗯。
원청이 출판되기까지 팔 년 동안 작품 작업 외 시간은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그리고 이렇게 작품이 나오고 독자와의 만남의 시간을 보내실 때 기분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나라별로 독자의 반응은 어떻게 다르고 인상적인 점이 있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因为文城那个，因为 它是去年那个出版的，所以，嗯，
네, 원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출판이 되었고요. 그리고
国外是今年 主要是亚 洲国家出版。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는 주로 이제 아시아 국가에서 출판이 되었습니다.
呃，本来应该最早应该是韩国出版，应该是九月份就要出 版， 但是后来 因 为因为我我要来来韩 国，来那个参加那个 E B S 的一个一个电视的一个节目的一个录制，所 以呢 就推迟到了那个是现在才出版。
아, 사실 한국에서 이제 구월 달에 가장 먼저 출판을 했었어야 하는데, 아, 사실 제가 한국을 와야 했었고 또 이비에스의 어, 프로그램에 이제 녹화를 하기 위해서 어, 사실 이게 좀 delay가 됐습니다.
所以呢，日 本出在前面了，日本大 概是十月份出版， 啊，还有 一个缅甸 也出版了。
그래서 이제야 어, 출판을 했고 일본이 먼저 출판을 하게 됐습니다. 일본이 시월 달에 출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얀마에서도 출판을 했습니다.
那么欧洲国家 呢，因为疫情的原因呢，就是像法国、意大利这些国家都推 迟到明年出版，因为疫情之后，那个对图书的 那个呃销售非常不好，包 括韩国 也非常不好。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인해서 프랑스, 이태리 이런 국가들은 사실 내년으로 모두 출판이 좀 지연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사실 도서에 대한 아, 판매에 있어서 굉장히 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사실 한국도 마찬가지였죠.
他们告诉我，韩国 已经韩国的读者已 经不 愿 意读外国作作家的书了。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 어, 그들이 이제 저에게 얘기하기로는 한국의 독자들이 더 이상 외국 독자들의 도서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사실 오늘 이렇게 현장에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폭설이 내리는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그들이 저를 속인 거였군요.
但我今天一 看，你们那么 多人冒着 雪来，我觉得他们 骗我。<laughs> 对，嗯，如果今天不下雪的 话，来那么多人也已经非常多了。
아, 만약에 오늘 눈이 안 왔다면 아, 사실 이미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만약에 어, 사실 그만큼 오늘 오신 분들을 통해서 저는 한국에는 많은 독자들이 여전히 해외 작품을 좋아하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要下雪的话，我觉得已经 已经看来韩国还是有很多读者愿意读外国小说的。 嗯，我所得到的反 应 主 要还是中国的那个读者的反应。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독자들의 이제 반응이나 이런 걸 보자면 주로 이제 중국 독자들을 보게 됩니다.
那 个中 国的 出 版以 后，读者的反应 还是很强烈的。
중국에서 출판된 이후에 사실 독자들의 반응이 굉장히 강합니다.
他 们那个嗯嗯，首先一点就是他们的第一个反应就是一口气读完， 就是拿起来以后放不下。
예를 들어서 먼저 가장 먼저 가장 많은 품평은 이제 한숨에 읽었다, 단숨에 읽었다 이런 이야기가 가장 많았고요.
当然他 们会有不 同 的那个不同的那个感受，有人认为应该这样，有人 因 为认为应该那样。
물론 느낌들은 다 다르겠죠. 어떤 독자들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도 얘기하고 관계, 뭐 그 이야기를 다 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왜냐면 아, 이것은 얘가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因为因为我 现在不能把那个故事告诉你们啊，让你 们读完以后， 我下次再来的时 候，我们 再讨论 故事，好 吧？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 책을 읽으신 후에 제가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我希望 明年继续过来啊。 嗯，对，因 为现在我们 中 国放开了，就 是一口气读完。
제가 내년에도 꼭 여러분들을 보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국의 독자의 첫 번째 이제 반응은 이제 한숨에 읽을 수 있었다라는 거였던 것 같고요.
然后呢，第二个 反应呢，就是呃，我把他这句话写到那个，就是那个韩文版的时候，绿林出版社希望我能够写一个序，我就说， 就是这是中国读者的一 句话，就是每 一个人心中都有一座文城，就是人人 们心里边都有 一种一种美好的，但是 你又无法表 述，就是你很难说清楚的一种东西， 它它 是一直存在于我们的人生中，但是 它又一直没有出现，它是属 于这样的一种 东西。
그게 가장 인상 깊었고, 두 번째는 제가 한국판 서문에 이거를 썼던 것 같은데요. 이것은 중국 독자들이 했던 말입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원청이 있다. 즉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굉장히 어, 아름답고 하지만 표현할 수 없는, 그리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 무언가가 있다라는 것. 그것은 우리 인생에 항상 존재하고 있지만 결코 우리 눈앞에 나타나지 않은, 존재하지 않은 그런 것이다.
所以那个，因为文城它就是是这样的一个地方，它的那个法 文版，法文版的书 名叫《 找 不到的城市》，就翻译成中文的话 是叫《找不到的 城市》。
이 원청이라는 것 자체가 어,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프랑스 버전, 프랑스어 버전 같은 경우는 어, 그 찾을 수 없는 도시, 중국어로 표현을 해보자면 찾을 수 없는 도시라고 이제 번역이 됐습니다.
你们 读 完那 个，你们读完这一个小说以后， 你你们 就知道文城的意义是什么。
그래서 여러분이 원청을 읽으신 후에 아마 알게 될 것일 텐데요.
就是 每个人都 有这 么一个很美好的东西，这个 东西在这个小说里边就叫文城， 但是
그만큼 원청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는 굉장히 모두가 바라는 무언가, 아름다운 무엇이 있는데 아, 그것을 이제 이 소설에서는 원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你找不到，但它 确实存在。
하지만 결코 찾을 수는 없는, 하지만 실제는 어, 존재한다라는 거.
就人的 一生中，就一直 那个存在。
즉 우리 인생 속에서는 항상 존재하고 있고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就是 我在那个 序里边，因为我估计大家可能序可以告诉 你们，<clears throat> 我在这个序里 边 举过 两个例子，其 中因为时间关系，我就只谈一一个那个问一个例例子。
어, 제 책에서는 여러분, 아, 뭐 서문이니까 그 이 부분은 제가 오픈을 해도 되겠는데요. 거기서 제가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개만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음, 제가 젊었을 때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은 제가 어떤 책이었는지 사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就是我 在我那个年轻的时候，我 印象非常深刻，但我忘了是读的是哪 本书。那个 时候我家里的书没那么多， 我主要是去 那个图书 馆。
근데 어, 사실 그 당시에는 제, 저희 집에 책이 많지 않아서 주로 도서관에 가서 책을 봤습니다.
现在 因为年轻 人都喜欢在图书馆里面看书，我年轻的时候也一 样，我也 喜 欢去图书 馆看书。
지금 젊은 분들도 이제 도서관에서 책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现 在我已经不 愿意 去图书馆了，现在 我喜 欢在家里边躺在床上看了，对，越来越懒了。
젊었을 때는 도서관에 가서 책을 많이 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도서관에 잘 가지 않습니다. 지금은 집에서 이제 침대에 누워서 책을 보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즉 더 이제 게을러졌다는 거죠.
然后我当时记得我看一本什么书我忘了，读到那个 章节 的时候我 都掉眼泪。
제가 기억하기에 제가 이제 그 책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그 챕터를 보면서 눈물이 또르륵 흘렸습니다.
结果我突 然发现，那个就是我感动的那个地方，有前面的读者留下的眼泪的痕迹，留在那个书页上。
어, 그리고 제가 감동을 받았던 그 부분에서 제가 본 것은 저, 제 앞에 봤었던 사람이 흘렸던 눈물 흔적을, 그 눈물 자국을 그 책에서 볼 수 있었다라는 것.
那 一刻真的是非常的美 好。然 后呢，我还专 门去 找，因为当时那个借书是卡片的，不像现在 是用电脑 的，当 时是卡片。
그 순간 저는 그게 너무나도 아름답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사실은 그 당시에는 이제 대출증이 지금은 뭐 전자화되어 있지만 그 당시에는 대출증이 뒤에 이제 도장이 찍혀 있는 바, 버전이었습니다.
那个那本书卡片 上大概 有十多个 人借借，我就 把他们一个一 个，当时卡片只是，呃，当 时的卡片是这样的，就是 姓名，然后 图 书馆要有借书证的，然后借书证的号码，然后呢，我就我还把 把 这十多 个 人的名字和他们 的借书证的号 码给那个抄下来。
그 당시에 보니까 대출 이력이 한 열 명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출 이력을 보면서 그 당시 이제 대출 카드가 뒤에 꽂혀 있는데 그 이제, 어, 도서관 대출증이 있을 것이고 대출증에 이제 번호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대출 일자 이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이름 그리고 어, 대출증의 번호를 어, 베껴 썼습니다.
我一直想找到那个就是当 时也流下眼泪的那个人，
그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 같이 이 구절을 보고 눈물을 흘렸던 그 독자를 찾고 싶었습니다.
但是我后来 没有勇气去找，因为他们怕，他们 认为我是个神经病，你知道吗？
하지만 어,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저를 정신병자로 여길까 봐 <laughs> 제가 굳이 또 찾아 나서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对。但是呢，后来我觉得我不去寻找是对的，因为我找到以 后，
아, 하지만 이제 나중에 생각하기에는 아, 찾지 않길 잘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찾았다면 만약에 그 사람하고 이제 교류를 했을 때 내, 제가 오히려 실망을 했을 것 같습니다.
假如和那个人交流以 后，我可能 会 失望。但是呢，由于我没有找到 他，我就知道有一个人在那一 刻和我是一样的感 受，我们是 产生了同样的共鸣。
어, 하지만 제가 그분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아, 이렇게 같은 순간 같은 부분을 읽었을 때 나와 똑같이 이 감정을 느낀 사람이 있었구나. 아, 우리가 어떤 공명을 이루었구나.
我觉得就是在我以后的 人生道路上，每时每刻都有人和我会产生共鸣的，够了。
공감대를 이루었구나. 이 느낌 하나가 저에게는 소중했던 것 같고 저의 인생길에서도 어, 시시각각 항상 누군가 나와 공명을 이룰 수 있다.
我觉得人生 有 这样的人生就已经够了，不需要再 去了解更多的。
아, 이것을 생각하니까 아, 그 사람을 찾지 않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충분하다. 더 알 필요는 없겠구나.
所以我我 就是觉得文成也就是这样，就 是属于这样的一个，在这个作品中就是这样的一个意义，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청도 사실 이런 느낌입니다. 이 작품에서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就是我们我们要寻找它，但是最好别找到它，啊，对， 就是这么 意思。
우리가 찾아야 하지만, 하지만 사실 아, 제일, 제일 좋은 것은 찾, 찾아내지 못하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찾고 싶지만 사실 찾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라마다 그리고 독자마다 반응이 너무 달라서 고민이 많으신 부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嗯
어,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嗯嗯嗯
글을 완성했다 싶다가도 계속 수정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혹시 작가님도 책이 출간되고 난 뒤 아, 여기는 이렇게 쓸 걸 하고 아쉬운 마음이 들었던 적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嗯嗯，遗憾肯定是有的，嗯，但是 呢，嗯。
네, 아쉬움이라고 하는 건 언제나 있죠.
呃，有些是呃，当我再重新那个像文成那个，我在第一次印刷完了以后，第 二次印刷、第 三次印刷、第四次印刷的时候，我不断的在让他们修改，因为我发现有有些地方有一些错误，然后我就 不断的修改，但 是呢，呃，那都是一些嗯一些嗯一些很小的错误。
그렇지만 아쉬움 때문에 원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 번째 인사, 인쇄하고 나서 이 쇄, 삼 쇄 할 때 제가 계속 수정을 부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약간의 이제 잘못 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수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수정을 했던 것들은 사실 아주 작은 어, 실수였습니다.
其 实也可以不改，也可以的，因为读者也不会发现，知道吧？
뭐 사실 고치지 않아도 상관없는 부분이었습니다. 독자들이 알아채지도 못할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就 我自己发现的。然 后那个，哎呀，我突 然发现这个怎么还 有错误啊？
제가 혼자 발견하고 그걸 고쳤던 거죠. 그걸 발견하고 나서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틀렸나 하고서는 어, 수정을 했던 것이죠.
然后那个我就告诉他们那个那个 那个那个修改一下，呃，所以，但是那个韩文版是已经定稿的，那个那个我是相对来 说完全定下来以后再再给了给了那个韩 文 版。
그렇지만 한국어판에서는 이미 탈고를 마친 것이었고 완전히 예, 다 탈고가 된 거기 때문에 한국어판에서는 그런 수정은 없었습니다.
还有一些作品 也是修改，嗯，比如说兄弟，
그리고 다른 제, 어, 작품 형제 같은 경우에
兄弟，我在那个文革的时 候，那个李光头不是 喜 欢上那个林红了吗？
형제는 제가 문화혁명 때 리, 이광두가 린홍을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就 是那个小说里边，然后呢，李光 头就说了一句话，说林 红是我的梦中情人。
소설 안에서 이 이광두가 이런 말을 합니다. 린홍은 내가 꿈속에 그리던 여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就 这一句话，被中国的很多批评家给批 评，说我是瞎 写啊？
중국, 근데 많은 그 중국의 비평가들이 굉장히 많은 어, 비평을 했습니다.
为 什么呢？文革的时候确实不会说 这样的话，就其实我这句话确 实是错的，因为文革的时候是不会说梦中情人这样的话的，最多就 说，哎，我经 常 梦见他就行了，嗯。
문화혁명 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리가 없다라는 사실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어, 몽중인, 내 꿈에 그리던 여인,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꿈에서 제 봤던 여인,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因为 文革是一个 什么 时代？呃，有一个批评家的朋友就告诉我，你在
이후에 한 비평가 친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因为兄弟在中国大概印了一百多次、两百多次了，他说你 为什么不修改一下？
왜냐면 형제가 중국에서 백여 차례 인쇄가 됐었거든요. "왜 이걸 수정을 안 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걸 고칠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我就觉得没有必要修改。为什么这个没有 必要修改？我告诉他，假如这本书，这本书是现在已经过去已经有十多年了，快有二十年，也是 越来越受欢迎。
왜냐하면 만약에 이 책이 출판이 된 지 한 십 년 정도 지났는데 이십 년 가까이 되죠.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那个嗯，在豆瓣，我不知道你们是不是知道，中国有一个叫豆瓣，就是专门读者们在 上面给电影啊，肯定韩国也有，美国也有，在那个上 面那个打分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고 있는데요. 중국의 또반이라고 하는 그 독자들의 후기, 영화나 뭐 이런 후기를 올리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평점을 주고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요.
他刚出版的时候只有七点多分， 现 在已经八点 八分了，已经就越来越高，都喜喜欢的那个读者越来越多，呃，那个 呃分 数越来越高，嗯， 我就告诉他们，假如这一部小 说《兄弟》这部小说五 十年以 后，因为当时是零六年、零七年的时候，如果五十年以后这部小说还有人在读的话，
처음에 출판했을 때 한 칠 점 정도 됐습니다. 지금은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좋아하는 다 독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점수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소설, 형제 이 소설이 오십 년 후에 오십 년 후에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 이를 그린 형제를 읽는다면 그 당시의 독자들은 문화 대혁명 시기에 이 꿈속의 여인이라는 말을 할 수 없다라는 사실 자, 자체를 모를 것입니다.
那个时候 的读者根本不知道文化大革命的时候是不会出现梦中情人这个词汇，因为他们 对文革不了解，他们就认为就会出 现这样的词汇，这么，所以我 说没有必要改，因 为那个时候 的 读者已经不知道了。
왜냐하면 문화대혁명이라는 것을 아예 기억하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 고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嗯，那么假 如五十年以 后这本书没有人读了，我 改它干嘛？
왜냐하면 그 미래가 되면 독자들이 모를 테니까요. 만약에 오십 년 후에 이 책을 아무도 읽지 않는다면 그러면 또 그걸 뭐하러 고칠 필요가 있겠습니까?
改改了也白改，是 吗？啊，像这种错误，我就觉得可以保留，没没有必 要。
그래서 이런 실수 같은 것은 그냥 놔둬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嗯，有 些错误可以修改，有些错误不用修改。
일부 실수는 고쳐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작가님. 어, 작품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질문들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어, 한 분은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까 형제라는 소설을 많이 언급하셨는데 여성이 주연인 장편 소설을 집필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형제를 참 재밌게 읽었는데 자매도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嗯嗯。这一次在那个文城里边，我有两个部分，一个是 文城，还有一个 是文城 补。
이번에 원청에서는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하나는 이제 어, 원청이고 뒤에 또 하나의 이야기가 나오죠.
文 城补是专门 从一个 女性的角度 来写的，就是从那个小美的一个角度。
이것은 이제 여성을 어, 포커스해서 샤오메이를 포커스해서 쓰게 된 내용입니다.
这 是，嗯，我在那个韩文版的那个 序言里边写的是，是每 一个人 心中都有一 个文城。
제가 이제 한국어판에서 어, 서문에 썼던 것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원청이 있다라고 썼고요.
然后 日本版，日本是那 个也是一个很好的出版社，是中 央公论新社，也是一个很大的一个出版社，呃，出版的。
일본판 같은 경우는 어, 거기도 이제 좋은 출판사에서 출판을 했는데 좀 대형 출판사입니다.
他们也希望我，因为日本跟韩国都是希望出新书的时候，希 望能够能写一个很简短的 序，不 要 太长，说长了以后没 人看<laughs> 啊。
어, 거기서도 왜냐면 일본이나 한국은 이제 신작을 낼 때 제, 저에게 항상 이제 좀 어, 간단한 어, 서문을 좀 요청을 하더라고요.
所以呢，我 我的那个那个序的那个名 字是叫小美是这部小说 的心跳， 哎，小美，小 美是这部 小说的心跳，其他的人物都是呼吸，啊，都是这部小说的呼吸。
그리고 길게 쓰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안 본다고. 어쨌든 제가 이제 서문을 쓰면서 어 그 당시 이제 샤오메이는 이 소설의 어 가슴 뛰는 어 순간이다. 뭐 샤오메이는 이 소설의 어 심장이고 그리고 다른 인물들은 이 소설의 뭐 호흡이다.
所以我是因为
이렇게 좀 일본판에서는 서문을 썼던 것 같습니다.
我很 困难的是， 我 不能告诉你们故事情节，你知道吗？
사실 아 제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이 이야기를 상세하게 드릴 수 없다라는 거, 책의 내용을 지금 여기서 지금 오픈할 수 없는 게 좀 힘든데요.
<laughs> 对。所以我 是前面 的 一部分是 从 一个男性的 视角来写，第二 部分是从一个女性的一 个 视角来写，就是我 希望走进小美，希 望那个了解小美为什么会做这样 的事情。
앞부분은 사실 남성 위주로 쓴 것이고 이제 이 부 또 하나의 이야기에서는 여성의 시각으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샤오메이 속으로 들어가서 샤오메이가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 어, 많은 부분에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 그렇게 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대의 이야기를 담았고 그런 시대에 그런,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很多事情她是迫不得已，她不是要这 样去做，因为 她身 处 在那样的一个时代， 她只能有这样的一个 选择。所以 我 觉得小 美是不仅是在我的所有作品中 没有过的一个女性形象， 也是文 学 作品中几乎没有的这 样的一个文学形象。
샤오메이는 음, 저의 모든 작품 속에서 없었던, 그동안은 없었던, 제 작품 속에 없었던 여성의 모습이고 또 문학 작품에서도 어쩌-, 없었던 이런 이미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这是一个全 新的一个文学形 象。
굉장히 새로운, 어, 그 문학적인 어떤 이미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我为了那 个就是第 二部分，我 修改了一 次又 一次，
이 두 번째 그 부분 또 하나의 이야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수정을 계속해서 반복을 했었습니다.
然后每次修改完了以后 给我太太看，她就通不过，嗯，然后她的理由说你还没有爱上小美，<laughs> 那嗯，最后我一 遍又一遍以 后，我突然 最后一稿写完以后，我发现 我确实爱上小美， 然 后我就 告诉我太 太，我说 我已经爱上她了，我不给你看 了，我要拿 去出版了，嗯嗯，因为 要给她看，她 还要让我修 改，嗯嗯嗯，所以我不能再让他们看了，嗯 嗯嗯
매번 수정 이후에 제 이제 와이프한테 보여주면 통과를 못했습니다. 항상 이제 불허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는 아직 당신은 샤오메를 사랑하지 않았어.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수정을 해 나가면서 마지막, 어, 원고를 쓰면서 제가 아, 내가 진짜 샤오메를 좋아하게 됐구나, 사랑하게 됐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제 와이프에게 전, 나, 나는 이미 샤오메를 사랑하게 됐어. 당신에게 안 보여줄 거야. 그리고 출판사에 넘겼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또 하나의 이야기, 이, 이 부분이 이제 여성에 대한 시각을 썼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조금 사회적인 부분으로 질문의 주제로 옮겨가 보고 싶은데요. 허삼관 매혈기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음
허삼관 매혈기에서 보면 중국에 대한 좋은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객관적인 모습을 보여줘 해외 독자들에게 더 깊은 인상을 준 것 같습니다.
嗯嗯
하지만 중국인으로서 받으실 비판이 걱정되지는 않으셨는지 또는 비판을 이겨낼 용기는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嗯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나쁜 점들을 알고 배워야 한다, 왜 알고 배워야 한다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해 주실지 궁금합니다.
嗯，呃，许三观卖血记在中国好像还可以，嗯，呃，批评的声音几乎没有，因为这是已 经是一部公认的呃好小说了。
허삼관 매혈기가 중국에서 뭐 평가가 괜찮았습니다. 비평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인된 좋은 작품이라고 공인되어 있기 때문이죠.
已经。现在中国 哪怕因为现在我有两部小说，一部是《活着》，一部是《许三 观卖血记》。
중국에서는 현재 제가 두 편의 소설, 하나는 인생, 하나는 허삼관 매혈기, 이 두 편이 어, 감히 나쁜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
呃，一般人轻易不敢说坏话，一说坏话的话会被一 群人骂 的。<laughs> 这两部小说太有 名了， 在中国，嗯嗯， 对，那个太受欢迎了，而且他们的评分都非常非常的 高，所以，嗯，哪怕某一位文学教授 要想批评一下许三观卖血记，他都不敢批评，嗯，因为他一 批 评的话，那个整个网络上的人都会骂他。
왜냐하면 많은 문학인들이 욕을 하기 때문이죠. 너무 중국에서 유명해서 이걸 감히 비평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평점도 굉장히 높고요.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문학 교수님이 어, 허삼관 매혈기를 비판하고 싶어도 감히 그러지 못하죠. 그 비판을 하게 되면 전체 인터넷 사랑에서 사람들이 다 그 사람을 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嗯，那么， 所以，嗯，谢谢我们中国的读者，让那个批评家，<laughs> 我因为我 最希望 看到的就是批评家们，嗯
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주-, 감사합니다. 중국 독자님. 비평가 여러분들이 감히 저를 비평하지 못하게 하니까요.
어, 그럼 이번에는 한국 문학과 좀 비교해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가님의 작품이 한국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嗯
한국인의 정서와 비슷한 정서가 소설에서 보면 많이 닮은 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嗯嗯嗯
작가님이 생각하기엔 어떤 점이 한국 독자들에게 어필이 되어 두터운 팬층을 가진다고 생각하십니까?
嗯嗯嗯嗯，其实我也不知道，嗯，<laughs> 那个，其实那个我一九九九年来那个来那个韩国的时候，我 呃到了首尔还去了光州，去了其他 几个地方，呃的时 候，当时也有一些大概有有大概有几家那个媒体的采访，有那个呃大概有个五六家报纸的采访，然后呃那个当时那个我在离开的时候，绿林出版社的老板金女士，金慧金女士跟我拥抱时候说：“ 哎 呀，有那么 多的采访，可是你的 书还是卖不出去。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국에 왔을 때 서울에 와서 서울도 가고 뭐 광주도 가고 여러 곳을 갔었는데요. 그때도 몇몇 미디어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한 오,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당시에 제가 이제 떠날 때 어, 푸른 숲 출판사의 사장님이 저를 포용을 하면서 아, 안으면서 이렇게 많은 인터뷰를 했는데도 책이 안 팔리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 <laughs> 一九九九年，然后等我回到中国以后，
천구백구십구 년이었죠. 그래서 제가 중국에 이제 귀국을 하고 나서 한 일 년쯤 뒤에 이천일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大概也就是一年以后，两千零一年什么时候，突然 那个呃绿林出版社告诉我，说你的书越越卖越好了。
갑자기 푸른 숲에서 저에게 어, 책이 점점 잘 팔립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所以我不 知道，确实在他这里边没有任 何道理 可言的。
그래서 왜지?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为什么活着 这个小说在那个中国是 一九九二年，首先在《收获》杂志发表，一九九三年 呃出成书了，
왜, 왜 거기는 어떤 이유가 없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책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중국에서 출판이 됐습니다. 일단 수학이라는 잡지에서 출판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구십삼 년에 책으로 엮여져서 출판이 됐습니다.
一 直没有影响，一直到一九九八年，突然它就越来越受欢迎，一直到现在。
아무런 반향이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갑자기 점점 인기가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습니다.
它最多的那一年，我说出来我自己都 觉得恐惧。
제일 많이 팔린 게 저 그때를 생각하면 이천십팔 년 일 년 동안 인생이 삼백삼십만 권이 팔렸습니다.
二零一八年这一年，活着在中国卖了三百三十万册， 一年就卖了三百三十万册。
일 년에 삼백삼십만 권이요.
然 后到了，当然后前面没有那么多，越来越多，越来越多。
그 전에는 점점 적었다가 점점 점점 많아졌습니다.
到了一 二 零一九年的时候下来两百五十万册，后来一直维持在两百万册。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에 한 이백오십만 권에서 지금까지 이백만 권 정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但是因 为疫情的原因，现在大概 每年 大概有一百五 十万到一百八十万，就每年那么多。
코로나 때문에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 권 정도, 백팔십만 권 정도가 팔립니다.
就就是他，我 都不知道任何理由，就是这本书已经在中国太有名了，当然《许三观卖血记》也卖得非常好，所以 那个呃那个越来 越，别人问我说《 活着》为什么卖那么好，
이렇게 많이 팔립니다. 그런데 왜 그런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중국에서 타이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허삼관 매혈기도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데요. 인기도 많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인생이 왜 이렇게 잘 팔리냐?
我告诉他们，因为书名好。
그러면 제가 제목 때문인가?
<laughs> 对，所以书名很重要。
라고 얘기를 합니다.
那么他死不了嘛？
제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죽지 않으니까요.
<laughs> 对 啊，所以我在韩国为什 么 越来越受欢迎，我也不知道。
사실 중국어 제목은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살아가는 것, 죽지 않으니까 인기가 많은가?
我我 去问，我要去问金 慧 君女士的话，她可能 也不知道，<laughs> 出版社的人也不知道。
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국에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가? 저희 푸른숲 출판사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那么，但是我确实是 非非常幸运，就是，嗯，你们都读到了我的书，而且你们在下那么大的雪还来看我，啊，嗯，你们在我心目 中都是林祥福，嗯，对，嗯，
네, 한국 출판사에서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이 좋다. 여러분들이 제 책을 읽었고 그리고 이렇게 큰 눈이 오는데도 저를 보러 오셨고요. 아마 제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린샹푸 같은 그런 이상적인 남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작가님께서는 잘 모르겠다고 답변을 해주셨는데 어쩌면 소재가 한국인들의 마음을, 어, 심금을 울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분께서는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읽은 작가님 작품 속에는 가족이 중요 구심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嗯，
허삼관, 허옥란 가족의 이야기였고 어, 인생이라는 책에서는 푸구이의 가족 이야기, 그리고 이번 원청에는 린샹푸 가족을 중심으로 천융린과 구이민 가족, 그리고 나중에 샤오메이 가족의 이야기로 풀어주셨습니다.
嗯嗯嗯嗯嗯嗯 嗯嗯嗯嗯嗯嗯 嗯
어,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모티브에 대한 질문인데요. 작품의 모티브가 작가님의 어린 시절 경험과 관계가 있는지, 어, 얼마나 실제 경험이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실제로 많은 영향을 끼쳤는지 궁금합니다.
嗯，对，因为在在中国的话，呃，家庭观念是非常重要。
중국 같은 경우는 이 가정이라는 거, 가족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呃， 什么原因呢？因为中国，中国有有国家的历史大概有三千 年，超过三千年，真正的国家的历史超过三千年。
그 이유는 음, 중국의 국가의 역사는 이미 삼천 년을 넘고 있습니다.
嗯，这三千年来，
이 삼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由于我们是一个封建制的，就是一个帝王的封建的一个社会，
어, 과거는 이제 봉건 사회였고 또 제왕의 이런 봉건 사회였습니다.
个人 在社会生活中是没有空间的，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사회에서는 사실 뭐 그런 개인의 어떤 공간, 개인의 어떤 힘이 없었습니다.
所以他只有在自己的家庭生活中，他才有自己 的空间。
오로지 자기 집에서만 이제 스스로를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所以对 于中国人来说， 家庭是最重要的。
그래서 중국인들에게 있어서 가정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而 当时长期以来，中国的那个社 会纽带是家庭和家庭之间连接， 它不是个人 和个人连接。
또 오랜 기간 동안 중국의 사회 같은 경우는 가정과 가정 간의 연결로 이루어진 것이지 개인과 개인 간의 연결과 유대관계가 아니었습니다.
当然，到了那个九十年代以后， 就是改革开放九十年代以后，开始开出现了一个巨 大的变 化，就是每一个人都有他在社会上有他的舞台，他可以去表演。
그리고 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즉 개혁개방 이후부터 어, 이런 것이 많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즉 모든 사람들이 사회에서 각자의 몫이 있고 각자의 무대가 있고 각자 뭔가 퍼포먼스를 할 수 있었습니다.
但 是问题是我们过 去长达 三千年，个人在社会中没有他的位 置，只有在 家庭中有他的位置。
하지만 과거 지난 이 삼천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중국인들은 이 개인의 사회 속에서 개인이란 존재는 없었습니다. 개인의 위치는 없었고 오로지 가정에서만 개인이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所以这也 是为什么我的作品中我那么热衷于描写家庭的一 个原因。
그렇기 때문에 제 작품에서 제가 이렇게 가정을 많이 다루고 구심점으로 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그렇게 쓰신 인물들 가운데 혹시 쓰신 가, 쓰신 작품 중 가장 애착이 가는 등장물, 등장인물이 있으실까요? 만약 가장 애착이 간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지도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我我我的作品人物我都很喜欢。
어, 사실 제 작품의 모든 등장인물을 저는 다 좋아합니다.
<laughs> 呃，像《许三观卖血记》里边，我最喜欢的是许三观，他的老婆徐玉兰我也很喜欢， 那个女的太 太好了啊， 嗯，那 个，然后那个《活着》里边的福贵我很喜欢，啊，家珍他太太 家珍我也很喜欢，然 后第七天里边的那个父亲 杨金彪，我很喜欢很喜 欢，是一个真的是一个无私的人，嗯，为了自己的领养的儿子付出他的一生。
허삼관 매혈기에서는 허삼관을 가장 좋아하고요. 어, 허옥란도 물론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그 굉장히 좋은 아내로 나오죠. 그리고 어, 인생의 후구이도 좋아하고요. 어, 짜전, 아내로 나오는 짜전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칠 일에 나오는 후치도 양진병, 어, 이런 등장인물을 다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자신의 양아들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좋았고요.
然后兄弟 里边我最喜欢的是李光头，因为 李光头这个人 物最具 有时代感，就 他 非常像那个就是改革开放以后中国出来的一群暴发户。
형제 같은 경우는 이제 리, 리광도를, 이광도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 인물 같은 경우는 가장 시대성을 띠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혁개방 이후 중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졸부들이 나왔었습니다.
但宋刚我也很喜欢， 他代表了 一个被时代淘汰的这样的一群一 个一个群 体。
아, 물론 송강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왜냐하면 시대에 도태된 그런 인물을 또 대표, 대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인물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呃，在文城里边，
그리고 원청 같은 경우는
像那个林祥福、陈友谅和顾一鸣，我都很喜欢，但我更喜欢还是小美，就是 那个女性人物。
린샹푸, 천용량, 꾸이민 다 좋아하는데요. 사실 저는 샤오메를 가장 좋아합니다.
对，
즉 여성 인물로 등장한 샤오메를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어, 그럼 좀 더 그런 경험에 대해서 들어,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작가로서의 삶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이 있으십니다. 어, 작가로서의 하루의 일과가 궁금합니다. 매일매일 창작과 독서를 하고 계시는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我不是每天都 写作， 嗯，我要是每天都写作的话，我 现在 作品很多，嗯，就 是因为我不是一个很勤奋的人，所以，嗯，因为我那个睡眠不是很好， 所以 对我来说，我 要工作 的话，我就 要有两满足两个条 件，呃， 一个 是要 吃饱了，还有 一个要睡足了。
사실 저는 매일 습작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매일 뭐 책을 읽고 글을 쓴다면 제가 굉장히 많은 작품이 있어야겠죠. 하지만 저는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고 이제 부지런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 사실 저는 이제 푹, 어, 잠을 깊게 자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배가 불러야 되고, 두 번째는 충분히 자야 됩니다.
现在吃饱了还是很容易，但 睡足了就比 较困难。
아, 지금 이제 잘 먹는 거는 괜찮은데 사실 충분히 자는 거, 깊게 자는 게 저한테 좀 힘듭니다.
经常比 如说我要 我在工 作 状态的时候，我要写作的 时候，早 晨 醒来以后发现
제가 이제 일을 할 때, 즉 제가 이제 집필을 할 때는 오전에 일어나면
少睡了一小时，就是心理暗示。
어, 한 시간 덜 잤네 이런 느낌을 받곤 합니다.
其 实其实我也可以工作，但 是就觉得状态不 好，就是因为少睡了一个小时，然后整个一个白天我都 在床上躺着，想 把这个一个小时找 回来，结 果一直到 到天黑了还没回来， 啊，这一天 又过 去了。
즉 어, 사실 할 수 있지만, 바로 쓸 수 있지만 이제 뭔가 컨디션이 한 시간 좀 더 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계속 낮 시간 동안 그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즉 나에게 부족한 이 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계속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이제 결국 날이 저물고 말죠.
哎 呀，现在我已经改变了，我就我 要是那个早睡的话，我就看书，我就看书看书看书，看到困了，倒下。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걸 좀 어, 바꾸어 봤습니다. 어, 만약에 어, 뭐 시간이 남는다면 책을 본다든지, 책을 좀 보다가 이제 졸려지면 그때 이제 쓰러져 잡니다.
明明看书看到困了要倒下了，一倒 下以后又睡不着了。
물론 이제 책을 보다가 졸려서 이제 눈을 감았는데, 근데 눈을 감는 순간 다시 깹니다.
所以那 个 后来就开 始看 电影，然后 看 电影看电影看电影 看电影，要要倒下要睡觉了， 又睡不着，啊，所以嗯、呃，尤其是要想到床上去睡觉是最困难的，就是但最 近这段时间 主要精力都在看世界杯 啊。
그래서 그 방법을 좀 바꿔서 이번에는 영화를 봅니다. 영화를 보다 보다 보다가 졸리면 어, 이제 잠이 온다 싶었을 때 사실 또 깨버립니다. 특히나 침대 위에서 자는 게 저한테는 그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월드컵 보느라고 덕분에 이제 좀 새벽까지 있을 수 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네 시에 이제 월드컵 경기를 봤었고요.
昨天很辛 苦的，那 个昨 天我 那个四点钟看世界杯呢，看 到，嗯，昨天我那个回去先睡了两个小 时，十二 点醒来的。
새벽 네 시에. 그리고 어 어제 제가 먼저 어 숙소에 들어가서 좀 잠을 청한 다음에 열두 시에 깨어났습니다.
十二点醒来以后， 我想今 今天 还 有还有那么重要的一场演 讲 是吧？
그리고 오늘 이렇게 중요한 어 강연회가 있는데
所以我想那个应该好好的睡一觉，然后 再醒来再看那个世界杯。
'좀 잘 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졌습니다.
可是，一想 到那个世界杯就睡不 着，嗯，然后耗啊耗啊，熬到那个四点钟还没睡着，干脆就把比赛全部看完了。
아 그리고 이제 중간에 깨서 다시 월드컵을 봐야지라고 했는데요. 월드컵을 보고 나니까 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네 시까지도 잠을 못 자서 그냥 경기를 다 지켜봤습니다.
看完以 后一看六点多了，我 得赶紧睡，因为我八点半要起来。
경기를 다 보고 나니까 여섯 시가 넘었더라고요. 제가 여덟 시 반에 일어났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자려고 했습니다.
哎，还 好睡着了。嗯 嗯，对。
그래도 다행히 그래도 그 뒤에는 좀 잠을 잤습니다.
所 以 那个，要不我现在状态 很不好，
아 아니면 제가 지금 굉장히 그 제정신이 아닐 텐데요.
但是 现在还可以。
상태가 좀 좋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좀 자고 나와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嗯，对，昨天这个比赛不错。嗯
또 어제 경기를 또 재밌게 봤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저희 더 많은 이야기를 청해 듣고 싶은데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嗯嗯
어, 조금 큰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嗯嗯。
어, 선생님께서는 중국을 바꾸는 작가 아니면 중국을 묘사하고 기록하는 작가 둘 중 어떤 작가로 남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呃，我觉得作为一个作家，要想想改变一个社会是很难的，改变 不了，因为作家他，但是呢，我觉得就是有一点，就是一个作家他可以改变一 些 读者对社会的看法。
네, 작가로서 한 사회를 바꾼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작 하지만 작가로서 바꿀 수 있는 것은 일부 독자가 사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견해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当越来越多的读者通过文学作品改变了对这个社会的看法之后，这 个社会也会慢慢的变化。
더 많은 독자들이 문학 작품을 통해서 사회에 대한 견해를 바꾸게 된다면 이 사회는 역시 점점 조금씩 조금씩 변해갈 것입니다.
他们是 这样的一个关系，不 是一个直接 的关系，是一个绕一圈的这样的一个关系。
이런 관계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직접적인 관계는 아닙니다. 약간 이제 에둘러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죠.
所以 我希望我 的作品能 够，嗯、也确实已经在起到这样的作 用，就是改变了不少读者对于 中国社会的一些看法。
그래서 제 작품이 이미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마는 굉장히 많은 작가들이 중국 사회를 보는 견해를 바꿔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작가님. 저희 아쉽지만 오늘의 질의응답과 강연은 이것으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好的，
네.
好的，谢谢你们，谢谢你们，嗯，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오늘처럼 작가님 여러 작품들에 대한 이야기랑 작가님 직접 겪으신 이야기를 함께 듣는 자리는 어, 참 드문 기회일 것 같은데요. 어, 이처럼 어, 재미있는 강연 제공해주신 저희 작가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오늘 강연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화 작가님께 감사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好的，谢谢，谢谢，啊。
谢谢你们那个来看我，然后谢谢大山文化财团组织的这样的一个 演讲，还要谢 谢我们两位翻译老师，啊，<laughs> 很辛 苦啊，他们翻译的真，他们中文太 好了，他们中文说的 比我还像中国人。
감사합니다. 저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대산문화재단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심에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를 위해서 통역해 주신 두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분 중국어가 너무 좋으신데요. 저보다도 중국어를 중국 사람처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对，啊，谢谢，嗯。
네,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